오늘은 다섯 번째 강의 좀비 컨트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코딩을 배워볼 수 있도록 할게요. 좀비가 뭔지 아시나요? 저도 좀비가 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서 사전을 찾아봤는데 주술사가 마술적인 방법으로 다시 살린 시체들을 일컫는 말이 좀비라고 합니다. 좀비하면 생각나는 게 저는 부산행이라는 영화였어요. 실제로 봤는데 너무 무섭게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부산행에 보면 좀비가 많이 나오죠. 좀비가 주인공인 그런 영화인데, 자, 오늘 어떤 코딩을 해볼 거냐면 일단 주사위 오브젝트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사위 오브젝트를 던지게 되면 이 주사위에서 나온 숫자가 있을 거 아니야? 1부터 6까지 있을 텐데 그 숫자를 가지고 좀비를 움직이게끔 해볼 거예요. 숫자만큼. 그래서 주사위 오브젝트는 좀비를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좀비라는 오브젝트는 그 숫자만큼 앞으로 이동하게 되는 그런 코딩 결과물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엔트리를 실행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할 일은 지금 기본적으로 엔트리봇이 기본적으로 있는데 X자 표시를 눌러서 기본 엔트리 봇을 오브젝트를 없애주고요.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볼게요. 이번에 사용할 오브젝트는 일단 기본적으로 주사위죠. 주사위를 검색을 해줍니다. 하나밖에 없네요. 선택을 해주고요. 또 뭐가 필요하냐면 좀비가 필요하죠. 좀비. 좀비는 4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네 번째 거를 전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서관이 필요합니다. 도서관. 두 번째 걸 클릭할게요. 그 다음에 적용하기를 눌러줍니다. 도서관은 그냥 단순한 배경, 무대가 될 겁니다. 일단 세 개가 지금 너무 합쳐져 있죠. 떨어뜨려 놓을게요. 좀비는 선택해서 맨 왼쪽 아래 구석에 놓고요. 주사위는 오른쪽 아래 구석에 놓습니다. 그런데 일단 주사위가 너무 크죠. 커도 너무 크죠. 그래서 좀 작게 해볼 거예요. 작게 할 때 여기 주사위 오브젝트에서 여기 연필 모양이 있어요. 이걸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X, Y, 크기, 방향, 이동 방향 이걸 다 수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크기가 현재는 100으로 되어 있죠. 이거를 50으로 바꿔줍니다. 50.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작아졌죠. 여기까지 잘 해줬고요. 그 다음에 할 거는 이제 주사위에 대해서 이제 코딩을 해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많은 친구들이 요걸 많이 어려워하는 게 주사위에 대해서 이제 코드를 작성하려면 주사위라는 오브젝트를 클릭하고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면 도서관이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 열심히 코드를 짠 거예요. 근데 결과를 눌렀을 때 제대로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오브젝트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내가 현재 좀비에 대해서 코드를 작성하는 건지, 주사위에 대해서 코드를 작성하는 건지, 도서관에 대해서 코드를 작성하는 건지 이걸 잘 구분해야 돼요. 제일 먼저 주사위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주사위 오브젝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제 반드시 코드 작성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녹색 카테고리, 시작 카테고리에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끌어오고요. 흐름으로 가서 계속 반복해줍니다. 뭐를 계속 반복해줄 거냐? 참인지 아닌지 계속 판단해줘라 라는 얘기죠. 자, 뭘 판단할 거냐? 판단으로 가서 큰지. 자, 기준값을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10으로 되어 있는데 30보다 큰지를 판단해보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하드웨어로 가서 1번 포트 값을 앞에다 끌어옵니다. 1번 포트 값이 30보다 큰지를 계속 판단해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1번 포트 값에 어떤 센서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냐면 적외선 센서가 연결되어 있죠. 적외선 센서에 손을 갖다 대게 되면 그 적외선 센서 값이 30보다 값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블럭이 있는 이유는 적외선 센서에 손을 댔는지 안 댔는지 계속 판단해봐라. 그래서 손을 댔으면, 적외선 센서에다가 손을 댔으면 어떻게 해줘라? 주사위가 모양이 계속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이 바뀌게 하는 거니까 생김새 카테고리 있겠죠. 왠지 느낌이. 자, 여기서 보면 주사위 모양으로 바꾸기라는 블럭 있죠. 여기 요거 이거를 이 사이에다가 끌어줍니다. 그래서 적외선 센서에다가 손을 갖다 대게 되면 주사위 모양이 계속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주사위 모양을 무작위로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무작위로 바꾸려면 계산으로 들어갑니다. 계산 카테고리에서 보면 0부터 10 사이에 무작위 수라고 되어 있죠. 이 블럭을 여기다가 놓아줍니다. 얘는 버려주고요. 0부터 10으로 되어 있는데 이 숫자를 몇부터 몇으로 바꿔야 될까요? 네, 1부터 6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사위는 대부분 일반적인 정육면체의 주사위는 1부터 6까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1부터 6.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무작위수라는 게 있는데, 무작위라는 거 뭐냐면 영어로 이제 랜덤이라고도 하는데요. 규칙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상할 수 없는 수, 주사위를 던졌을 때 숫자 몇이 나올지 예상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여기 모양 탭에 보면 6가지 숫자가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중에서 계속 무작위로 랜덤으로 계속 모양이 바뀌게 되는 거죠. 주사위 모양이. 자, 그런데 주사위 모양만 바뀌면 너무 현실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볼 거냐면 소리, 주사위가 돌아갈 때 뭔가 굴러가는 소리가 있었으면 좋겠죠. 그래서 소리 탭을 클릭해 봅니다. 소리 추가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눌러요. 자, 그래서 다양한 소리가 있는데 이 중에서 마르카사라고 입력합니다. 좀 이름이 어렵죠. 딱 하나가 있네요. 선택하고 적용하기를 눌러줍니다. 다시 블럭 탭을 클릭을 해주고요. 소리로 가서 소리 카테고리로 가서 소리 마르카사 재생하기 라는 블럭이 여기 맨 위에 있죠. 이 블럭을 모양 바꾸기 밑에다가 넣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시작하기를 눌러볼게요. 적외선 센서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면 주사위가 계속 모양이 바뀌고요. 소리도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훨씬 실감나죠? 정지하기를 누르고요. 자, 이번에는 적외선 센서에다가 손을 뗐을 때, 적외선 센서에서 손을 뗐을 때의 반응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흐름으로 가서 다시 만일 참이라면 이라는 블럭을 끌어옵니다. 그리고 반대의 경우잖아요. 1번 포트 값이 30보다 크면 이거는 적외선 센서에다 손을 갖다 댔을 때를 말하는 거고, 뺐을 때니까 반대의 경우인 거죠. 그러면 판단으로 가서 이번에는 작다면 몇보다, 기준값이 30이니까 30보다 작다면 무엇이 하드웨어에서 1번 포트 값, 곧 적외선 센서 값이 30보다 작다면, 곧 손을 뗐다면 어떻게 해줘라? 시작으로 가서 여기 보면 신호보내기라는 블럭이 있죠? 신호보내기 블럭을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대상 없음이라고 뜨죠. 지금. 그래서 여기 보면 속성이란 탭이 있어요. 속성이란 탭에서 신호 클릭해주고요. 신호 추가 이걸 눌러준 다음에 이거를 지워주고요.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지워주고 여기다가 좀비 움직여 라고 입력을 해주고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바뀌었죠. 다시 블럭을 눌러주고요. 자, 좀비 움직여라는 신호를 보내게 되면 누가 받게 되냐면 좀비가 받아야 되겠죠. 지금 우리는 주사위에 대해서 지금 코드를 작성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적외선 센서에서 손을 떼게 되면 좀비 움직여라는 신호를 보내고 그러면 뭐가 받는 거예요? 좀비 오브젝트가 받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받으려면 한 블럭이 필요해요. 어떤 블럭이 필요하냐면 바로 요겁니다. 좀비 움직여 신호를 받았을 때 주사위 오브젝트에서 좀비 움직여라는 신호를 보냈고요. 그러면 좀비 오브젝트에서는 뭐 해야 돼요? 좀비 움직여라는 신호를 받았을 때라는 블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 블럭하고 좀비 움직여 신호 보내기라는 블럭하고 좀비 움직여 신호를 받았을 때라는 블럭은 마치 바늘과 실의 입장인 거예요. 같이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좀비 움직여 신호를 받았. 그러면 좀비 오브젝트에 대해서 코드를 작성하기 전에 아직 주사위 오브젝트에서 아직 완성 안 된 부분이 있어요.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보면은 적외선 센서에 손이 닿게 되면 주사위가 막 돌아가게 되고 소리가 나게 되고, 이 코드에 의해서 다시 손을 떼게 되면은 좀비 움직여라는 신호를 보내게 되는 건데, 하나가 더 필요해요. 무엇이 더 필요하냐면 적외선 센서, 감지 센서가 다시 손에 쥐기까지 기다리는 동작이 필요해요. 그래서 흐름으로 가서 밑에 보면 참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는 블럭 있죠? 이거를 여기 밑에다가 끌어줍니다. 그 다음에 판단하라는 거죠. 큰지, 무엇보다 큰지, 기준값은 계속 30이죠. 30보다 큰지를 판단을 해라. 어떤 값이 1번 포트 값, 곧 적외선 센서 값이 30보다 큰지, 곧 적외선 센서에다가 손을 갖다 댔는지를 판단해보고 그때까지 어떻게 해라? 기다리라는 겁니다. 이 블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됐으면 이제 좀비로 가서 이어서 코드 작성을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